건강한 정보, 생활 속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는 건강한 티비입니다.
체리는 서양의 양벚나무의 열매인 버찌를 말합니다. 이는 한국 토종 벚나무의 열매인 버찌에 비해 알이 굵고 맛이 달아 주로 식용으로 사용합니다. 체리는 양벚나무 열매인 버찌를 일컬으며 비슷한 과실로는 동양의 앵두와 보리수 열매가 있습니다. 체리는 고혈압 증상에 좋습니다. 체리에는 칼륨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풍부한 칼륨은 체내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줍니다. 이는 혈압을 안정시켜주며 부종 증상을 완화시켜줍니다. 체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고혈압 증상에 도움이 됩니다. 체리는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체리에는 퀘르세틴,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피부 노화를 방지해줍니다. 또한 체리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한데요. 기미, 주근깨, 잡티를 억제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체리는 불면증에 좋습니다. 체리는 멜라토닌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해줍니다. 멜라토닌 호르몬은 뇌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으로 마음을 안정시켜주고 생체 리듬을 조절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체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불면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체리는 빈혈 증상에 좋습니다. 체리에는 철분 성분이 풍부한데요. 사과의 약 스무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는 산소를 공급하는 헤모글로빈의 생성을 촉진해줍니다. 체리를 섭취하면 결핍 시 생길 수 있는 빈혈 증상을 예방해주는 효능이 뛰어납니다. 체리는 눈 건강에 좋습니다. 체리에는 비타민 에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시력을 보호하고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안구건조증, 야맹증, 백내장 등의 안구질환을 개선하고 예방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체리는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체리에는 안토시아닌, 퀘르세틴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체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동맥경화, 뇌졸증 등 혈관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체리는 당뇨 증상에 좋습니다. 체리는 혈당지수 지아이가 낮아서 당뇨 환자가 섭취해도 좋습니다. 또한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췌장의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줍니다. 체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당뇨에 도움이 됩니다.
체리는 피로회복에 좋습니다. 체리에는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등의 비타민 성분과 구연산, 사과산, 포도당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체내 피로물질과 유해물질, 독소 등을 배출해 주어서 피로를 풀어주는 데 좋습니다. 체리는 통증을 완화해줍니다. 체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소염작용에 뛰어난데요. 체리는 아스피린보다 열 배나 높은 소염 효과를 내며 체리 스무 개를 먹으면 소염 진통제를 복용한 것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체리는 관절염, 근육통 등에 도움이 됩니다. 체리는 항암작용을 합니다. 체리에는 폴리페놀의 일종인 안토시아닌과 엘라그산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각종 성인병과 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없애줍니다. 건강한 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건강하세요.